이천이십삼 년 유월 셋째 주인 오늘은 지난 한 주간 호주에서 가장 이슈가 됐던 뉴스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KL 시드니입니다. 한 주간 이슈가 된 소식은 호주 기준금리가 다시 한번 영 점 이오 퍼센트 인상돼 기준금리가 사 점 일 퍼센트까지 치솟은 소식과 호주 경제 성장률이 전년 대비 이 점 삼 퍼센트에 그치며 경제 상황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 소식, 연방정부가 이주 노동자들의 착취를 근절하기 위한 개정안을 의회에 상정할 계획을 전해드립니다. 호주 중앙은행이 오늘 개최한 월례 통화정책 이사회에서 다시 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 올려 기준금리가 사 점 일 퍼센트까지 치솟았습니다. 호주 기준금리는 작년 오월 이후 열두 번째 인상됐으며 사 점 일 퍼센트의 기준금리는 이천십이 년 사월 이후 최고치입니다. 호주 중앙은행은 매월 발표하는 성명서를 통해 호주의 인플레이션이 정점을 지났지만 여전히 칠 퍼센트로 높다고 강조했습니다. 필립 로우 호주 중앙은행 총재는 금리 인상으로 인플레이션이 합리적인 시간 내에 목표치인 이에서 삼 퍼센트로 돌아올 것이라는 점에 대해 큰 확신을 줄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이어 호주 중앙은행은 인플레이션을 목표치로 돌리겠다는 결심에 대해서는 단호한 입장인 만큼 이를 이루기 위해 필요할 경우 추가 금리 인상이 가능하다고 암시했습니다. 로우 총재는 물가 상승률이나 임금 인상, 주택가격 재상승 등의 현상이 예상 이상이라며 호주 중앙은행은 금리 인상 정책을 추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입장입니다. 또한 필립 로우 총재는 경기 침체 없이 인플레이션을 낮출 수 있는 위치에 있기는 하지만 여전히 여러 위협이 있다고 말했는데요. 세계 경제 발전, 가계 지출, 노동비용 증가 등을 불확실성의 원인으로 언급한 로우 총재는 이어서 최근 이슈가 되는 임금 인상이 문제가 아니라 이천십구 년 이후 꿈쩍도 하지 않는 생산성 성장 부진이 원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로우 총재는 팬데믹이 지나면 생산성 증가가 회복될 가능성도 있지만 여전히 상당한 불확실성이 존재한다라고 분석했습니다. 한편 짐 차머스 연방 재무장관은 대단히 공격적인 패턴의 금리 인상이 평범한 근로자들에게 주는 고통을 인지하고 있다고 말했는데요. 대출 있는 사람들의 삶이 더 어려워질 것이라는 입장이지만 호주 중앙은행은 독립적으로 결정을 내리며 이 결정을 사후에 비판하려 하지 않도록 노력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금리 인상을 두고 그 원인과 해법을 둘러싸고 여야의 공방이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연방 야당은 정부 경제정책의 총체적 실패라고 직격했는데요. 대규모 서민층 지원 대책이 포함된 정부의 오월 예산안을 비롯해 지난 이일 단행된 법정 최저임금 인상안이 호주의 인플레이션율을 오히려 부추긴다는 지적입니다. 하지만 정부는 지원책 및 임금 인상이 금리 인상의 이유가 전혀 아니라고 반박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클레어 오닐 내무부 장관은 중앙은행 총재도 분명히 언급했듯이 물가 상승으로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서민층에 대한 정부 지원책이 인플레이션 상승의 동력이 되지 않았고 법정 최저 임금 인상을 정부가 결정한 것도 아니지만 정부로서는 근로자들의 임금 인상의 필요성에 절대 공감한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편 경제계는 이번 금리 인상으로 주택 대출 가구의 재정적 부담은 천구백팔십사 년 이후 최대치가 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이 같은 부담은 결국 세입자에게도 확산되면서 호주의 임대난은 한층 심화될 것으로 경고됐는데요. 더 큰 문제는 주택담보대출 서민층의 주택대출 불입금 연체율도 급격히 높아지고 있다는 점에서 경제계는 이를 경고하고 나섰습니다. 삼월 분기 호주 경제 성장률은 전분기 대비 영 점 이 퍼센트, 전년 동기 대비 이 점 삼 퍼센트에 그쳤는데요. 이는 시장 전망치 이 점 사 퍼센트와 지난해 십이월 분기 이 점 칠 퍼센트 모두에 못 미치는 성장세로 코로나 델타 변이로 인해 락다운됐던 이천이십일 년 구월 분기 이래 가장 느린 분기별 성장세입니다. 가계지출도 삼 분기 연속 줄었는데요. 각 가구들은 필수 소비재 구입을 위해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처럼 소비가 줄었음에도 불구하고 삼월 분기 가계저축률은 근 십오 년 만에 최저치인 삼 점 칠 퍼센트로 하락했는데요. 글로벌 금융위기가 한창이던 이천팔 년 유월 분기 이래 최저 수준입니다. 이는 모기지 상환액 급등과 고물가에 기인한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 호주 경제 상황이 심상치 않다는 우려의 목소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호주 인플레이션의 고공행진 속에 법정 최저임금 인상 조치가 금리 인상과 맞물리면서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앤서니 알바니지 연방 총리는 현재 경제 상황이 어려운 건 사실이지만 낙관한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알바니지 연방 총리는 국내외 어려운 경제 상황 등을 고려해 연방정부는 서민층의 인생 안정 및 지원을 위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고 언급했는데요. 이어 정부는 기존 정책을 지속하면서 인플레이션 통제에 최선을 기울일 것이며 차일드케어 비용 정부 보조 확대, 에너지 요금 지원, 테이프 무상교육 확대 등의 서민 지원 정책을 이어갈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연방정부가 이주 노동자 착취를 근절하기 위한 개정안을 의회에 상정할 계획입니다. 개정안은 누군가가 비자 조건을 위반하도록 강요할 경우 이를 형사 범죄로 취급하고 과거에 이민자를 착취한 적이 있는 고용주는 임시 비자 소지자를 고용하지 못하게 하여 잘못된 행동을 하는 고용주에게 처벌을 강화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또한 연방정부는 새로운 법안을 시행하며 호주 국경수비대에 오천만 달러를 추가로 제공할 예정입니다. 이번 개정안은 현재 이민자 여섯 명 중 한 명이 최저임금보다 적은 임금을 받는 것으로 조사된 데 따른 것입니다. 앤드류 자일스 이민부 장관은 호주에 오는 사람들이 착취를 당하거나 학대를 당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필요한 작업을 하고 있다라고 말하며 정부의 개혁안을 통해서 노동자의 목소리를 높이고 잘못된 일을 하는 고용주들을 겨냥하는 데도 도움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오늘은 호주 기준금리가 다시 한번 영 점 이오 퍼센트 인상이 돼 기준금리가 사 점 일 퍼센트까지 치솟은 소식과 호주 경제 성장률이 전년 대비 이 점 삼 퍼센트에 그치며 경제 상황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 소식, 연방정부가 이주 노동자들의 착취를 근절하기 위한 개정안을 의회에 상정할 계획을 전해드렸습니다. 이번 주 주간 뉴스는 여기까지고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